나는 매일 가장 최적의 상태를 유지한다. 나는 스트레스를 쉽고 빠르게 해소하는 능력이 있다. 나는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가장 소중한 곳에 지혜롭게 사용한다. 나의 인내심은 나의 독립적인 삶을 굳건하게 지탱한다. 나의 에너지 레벨은 매일 가장 최적의 상태를 유지한다. 나는 과도한 활동 대신 균형 잡힌 휴식을 취하며 활력을 비축한다. 나의 몸과 마음은 피로를 쌓아두지 않고 매 순간 스스로를 회복시킨다. 나는 나의 에너지 상태를 주의 깊게 살피고 필요한 만큼 활동한다. 나는 불필요한 약속이나 에너지를 뺏는 관계를 지혜롭게 정리한다. 나의 식단과 수면은 나의 최적의 건강을 위한 완벽한 연료이다. 나는 느리고 깊은 호흡을 통해 생명 에너지를 온몸으로 끌어당긴다. 나는 오전과 오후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며 독립적인 삶을 지속한다. 나는 나를 지치게 하는 일을 용감하게 거절할 줄 아는 힘이 있다. 나의 활력은 나의 자립적인 삶을 지속시키는 가장 중요한 보물이다. 나는 나의 하루 계획을 나의 에너지 수준에 맞춰서 유연하게 조정한다. 나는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정체된 에너지를 해소한다. 나의 마음은 항상 편안함과 여유를 유지하며 에너지를 절약한다. 나는 타인의 문제에 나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쓰지 않는다. 나는 나 자신에게 충분한 자기 돌봄의 시간을 선물한다. 나의 노력은 효율적이며 적은 노력으로 큰 결과를 얻는다. 나는 피로감 대신 충만한 활력을 매일 경험한다. 나의 시간 관리는 완벽하며 나는 항상 여유롭다. 나는 스트레스를 에너지로 바꾸는 연금술사이다. 나의 독립적인 삶은 지속 가능하며 안정적이다. 나는 스트레스를 쉽고 빠르게 해소하는 능력이 있다. 나는 어떤 압박감도 나를 오래 붙잡아 둘 수 없도록 만든다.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나의 목표를 꾸준히 향해 나아간다. 나는 작은 불편함이나 지연에 대해 너그럽게 이해한다. 나의 감정적인 반응은 항상 침착하며 평화롭다. 나는 나 자신의 속도를 존중하며 재촉하지 않고 기다린다. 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쉽게 평온을 되찾는 탄력성을 가졌다. 나는 외부의 비판에 흔들리지 않으며 나의 중심을 지킨다. 나는 명상이나 이완을 통해 스트레스의 근원을 제거한다. 나의 강력한 정신력은 모든 역경을 이겨내는 힘이다. 나는 일상의 모든 일에 필요한 만큼의 충분한 인내심을 발휘한다. 나는 변화가 느리더라도 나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는다.
나의 마음은 폭풍우 속에서도 고요한 등대와 같다. 나는 타인의 부족함에 대해 쉽게 화내지 않고 관대하다. 나는 스트레스를 새로운 배움의 기회로 해석한다. 나의 평정심은 나의 독립적인 결정을 더욱 명료하게 만든다. 나는 작은 걱정들을 흘려보내고 중요한 일에만 집중한다. 나의 독립적인 삶은 인내와 꾸준함으로 더욱 단단해진다. 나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펼쳐질 적절한 시간이 있음을 믿는다. 나는 지속 가능한 독립을 영원히 유지할 것이다. 이제 당신이 가장 활력 넘치고 스트레스 없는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당신이 편안한 미소와 함께 여유롭게 하루 일과를 처리하는 모습을 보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은 완벽한 균형 속에서 조화롭게 기능합니다. 당신은 모든 상황에 인내심과 탄력성으로 대처하는 평온한 독립인입니다. 이 지속 가능한 에너지와 평온함의 느낌이 당신의 존재 전체에 스며들어 영원히 지속되도록 잠시 느껴보세요. 이 확언은 당신의 자립적인 삶을 지치지 않고 오래도록 유지시키는 힘을 줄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선언한 최적의 에너지와 인내심이 당신의 현실이 됩니다. 다시 눈을 떴을 때 쉽게 지치지 않는 활기차고 평온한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의 지속 가능한 영원한 독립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